두 번째 단은요. 1단의 빼뜨기 자리에서 사슬 하나, 둘, 세 개 올라가고요. 한번 감아서 방금 나왔던 요 자리 있죠? 여기 넣고 걸고 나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한 코당 두 개씩 떠주는 거예요. 감아서 이렇게 V자 모양 머리 닦는 것 같죠? 얘를 두 개를 이렇게 넣습니다. 걸고 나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감아서 넣고 걸고 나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하나에 두 개씩 감아서 그 다음 코에 하나, 둘, 또 그 다음 코에 하나, 둘, 총 12코를요 24개가 되게 한 코에 두 개씩 떠주세요. 자, 여기는 꼭 떠야 될 것 같죠? 그렇지만 얘는 코가 아니에요. 얘는 여기서 하나, 두 개를 떴는 얘라서 첫 번째라서요. 여기는 뜨지 않고요. 여기서 바로 하나, 둘, 세 번째 이 자리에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.